이 영상은 늦은 밤 쭈의 급성 위염으로 약국에서 약을 처방받아 왔는데 라면을 계속 먹겠다는 쭈의 모습을 패러디로 승화시켜 제작하였습니다. 쭌
쭈.
쭌쭈부부.
저희는 지금 위염에 걸려서 이십사 시 약국에 갔다가 라디오를 들으면서 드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. 최 기사님, 저 컵라면 먹게 해주세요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여기 라면 그거잖아. 뽀글이를 먹을 수 있는 이십사 시 약국에 갔다가 드라이브를 하러 왔습니다. 위염에 걸려서 추워. 라면 먹고 싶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약은 드셨나요?
아직 못 먹었어요. 물이 없거든요.
들어가 드세요. 물 많네. 약 평생 먹을 수 있는 양이네. 하의실종 아닌가요?
겨울이 시작됐어요.
아직 가을도 안 왔는데 무슨 겨울이 시작돼. 어.
왕뚜껑 먹고 싶어.
방금 위 아파가지고 약 받고 오신 분이.
왕뚜껑. 나 왕뚜껑. 아, 나 왕뚜껑! 뚜껑 열리죠.
난 내 동반자가 아픈 건 싫어.
뭘 동반자야?
평생을 같이 함께할 사람인데.
위염에 걸려서 라면 먹으러 갑니다.
뚜껑이나 열어가서.